원 테두리를 분해해서 연결하는 방법이 어느 검술의 핵심이냐면 월광검법의 핵심이에요, 이게. 네, 오늘은 무당 13검의 마지막 세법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세. 세가 씻을 세자예요. 세수하다 할 때 같이 그런 씻을 세. 근데 이 세라고 하는 글자는 한자에서는 우리는 흔히 씻을 세라고 말을 하지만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영어로 번역할 때는 클린으로 번역합니다. Clean. Clean이 뭐예요? 청소하다는 소리잖아요. 자, 그러면 이 클린의 뜻이 뭐가 있냐면 씻다라는, 세수를 할 때 같이 이런 물로 씻는 의미가 아니고 치우다. 그 다음에 여기를 청소하다, 뭐 비우다 이런 뜻이 있어요. 비우다, 청소하다. 자, 보면 우리 역도에서 clean and jerk라고 있죠. 바닥에 있던 바벨을 들어서 앉은 다음에 올리고 jerk를 하잖아요. Clean and jerk를 할 때 그 클린이 뭐냐 하면 이 플로어, 바닥에서 바벨을 치웠다는 뜻이에요. 바닥을 깨끗이 했잖아요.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를 클린이라고 하고 위로 팍 올리는 거를 jerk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세라고 하는 것, 클린이라고 하는 것은 씻다라는 의미보다는 치웠다, 비웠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면 쉽습니다. 이게 만약 씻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게 되면 얘기가 아주 복잡하게 배가 삼천포로 가게 돼요. 자, 그럼 오늘은 세검에 대해서 하는데 무당 13세 13가지 중에서 제일 마지막입니다. 오늘이 13세 마지막 날이에요. 근데 이 세검이라고 하는 거는 <clears throat> 무비지에 보면 격자격세가 나와요. 무비지 격자격세의 네 번째 세법인데, 이 세는 청나라 때도 했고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고대에는 이 세법을 크게 네 개로 나눴다고 해요. 평세, 사세, 상세, 하세로 나눴어요. 수평, 위, 아래에서 올라가는 거 하세, 상세, 사선으로 하는 거는 사세라고 해요. 근데 원래 그 무비지에 있는 세법은 딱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무비지에는 조선세법 24세에 봉두세 하나 나와요. 봉두세. 끝에 이 세자를 쓴 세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봉두세는 하나의 이름으로 결국 퉁쳐버렸지만 여기에는 분화된 기술이 굉장히 많다. 왜냐? 복잡한 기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각도, 자세, 거리에 따라서 각각 다른 기술로 분류가 돼요. 그래서 현대에 들어와서는, 현대 우슈에서는 이것들이 분화가 돼서 료검, 대검, 추검, 절검, 참검, 소검, 말검으로 분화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기술이 하나 같지만 그 안에 여러 가지 기술이 섞여 있어서 가르치려고 하다 보면 교육의 목적으로 해서는 이거를 굉장히 세분화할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이 전체를 볼 때 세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에 대해서는 명쾌한 정의가 있습니다. 세는 곧 소이다. 우리 소검 배웠죠? 횡소청군할 때 소검. 그 소를 썼어요. 세는 곧 소이다. 지금 뭐예요? 치운다는 거예요. 뭐를 치워? 상대의 칼을 나의 운동장에서, 내 공간에서 상대의 칼을 치워버리는 것. 이게 바로 세의 정의이고 소법인 거죠. 자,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세는 베기나 공격하는 게 아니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겠죠. 자, 여기 봅시다. 현대에 그래서 분화된 기술들을 보면 료, 대, 추, 절, 소, 말 등이 있어요. 이거 공격기라기보단 방어죠. 말검은 뭐예요? 비비는 것. 상대와 나의 칼을 만나서 비비는 게 말검이잖아. 소는 휘둘러서 여기를 공간을 확보하는 게 목적이죠. 절검은 지난 시간에 했듯이 내 칼이 상대 칼을 딱 쳐가지고 차단해버리는 게 절검이죠. 절검은 공격은 아니에요. 자, 이런 식으로 세검은 곧 여러 가지로 분화됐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다. 뭐? 공간을 비운다라는 공통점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세검이라고 하는 동작을 대표적으로 한 가지를 뽑는다 그러면 뭐가 되냐면 료검이 됩니다. 무당 13세에는 료검이 들어가 있질 않아요. 료검은 13세 바깥에 지금 되어 있지만 세검은 곧 료검에 가까워. 료는 뭐예요? 베어 올리는 거죠. 이게 료잖아요. 이게 료검이에요. 이 료가 각도에 따라서 달라지고 동작이 크고 작고 바뀌게 되면은 여러 가지 기술로 나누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를 하셨으면 고대에 만들었던 평세, 사세, 상세, 하세가 뭔지를 한번 볼게요. 평세라고 하는 건 평자, 수평입니다. 수평. 수평으로 뭐를 해? 소검이나 말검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무당검법이 아니고 우슈 4단 검술 제1단에 나오는 게 있죠. 말검이 하나 나오죠. 말검. 궁보평말. 궁보평말이라고 나오죠. 1단에. 여기서 칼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들어올 때 이렇게 올라가요. 지금 칼이 수평으로 움직이잖아요. 이거. 이게 평말이에요. 평말. 수평으로 칼이 오는데 온 칼이 나한테 당겨져 들어오는데 비벼요. 상대 칼과 비비면서 들어와요. 이게 평말이에요. 그래서 평말은 이 평세라고 하는 것은 검이 수평으로 움직이는데 안쪽으로 말을 할 수도 있고 바깥으로 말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칼은 어디서 움직인다? 나의 중앙 부위에서 수평에서 움직이는 게 이게 평말이에요. 즉 평세라는 거죠. 평세. 자, 이거는 이해가 쉬울 거예요. 그동안 연습해 보셨으니까. 두 번째 사세, 사선, 비스듬히 하는 세. 자, 비스듬히 하는 세법은 두 가지가 있겠죠. 결국 X자라는 얘기죠. X자. 그렇죠? 수직이 아니고 X자니까 사세잖아요. 그러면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올려 베는 게 있겠죠. 올려 베는 것, 료죠. 이건 베는 게 아니고 올라가는 상태가 요게 료인데 이게 사세에 해당해요. 올라가거나 이쪽으로 올라가요.
이 동작은 뭐냐면 여기에 공간을 확보함으로써 여기에 면을 만드는 거예요. 면. 자, 검술의 기초는 세 가지가 있어요. 점선면이에요. 이건 중국 공산당의 전략하고 똑같지만 점선면은 원래 검술 용어입니다. 찌르기가 점이죠. 칼을, 세법을 가지고 여기다 공간을 휘두른다라는 건 뭐를 만드냐? 면을 만드는 거예요. 면을 만들어서 나의 방어벽을 만드는 거죠. 점선면, 세 가지가 검술의 기본인데 여기에 사세는 결국 여기에 면을 만들어요. 올라가는, 이게 료인데 이게 바로 사세다. 또 반대로 여기서 내려베는, 이 상태도 결국은 내려베는 사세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세는 올리거나 내리거나 방향에 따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쉬워요. 그러면 <clears throat> 상세와 하세가 뭐냐 한번 봅시다. 상세. 상세라고 하는 거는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세법이에요. 밑에서 위로. 검이 수직에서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 쉽지가 않잖아요. 검도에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베는 건 없잖아. 근데 이 상세는 뭐냐면 상대가 칼이 붙었을 때 이 상태에서 상대의 보통 이 중앙 부위에 찌르기 공격이나 공격이 들어왔을 때 1번 물러서야 돼. 이 상태 1번 물러서면서 칼이 올라가요. 올라가. 꼭 뭐랑 비슷해요? 분검하고 비슷하죠. 분검처럼 올라가지만 이거는 팔꿈치만 있어요. 올려. 올릴 때 이쪽으로 오른쪽이든지 왼쪽으로 올립니다. 올렸다가 치는 거예요. 이 기술은 일본 검도에도 나와요. 우팔상이나 좌팔상으로 들었다가 그냥 치는데, 들었다가 칠 때 이 칼이 상대 칼과 비벼져요. 올라올 때 비벼지던 내려갈 때 비벼지던 비벼져 가지고 상대 칼의 궤도를 변경시키면서 들어갑니다. 이때 직선으로 하지는 않아요. 약 15도에서 20도 정도 칼날이 비틀어진다 돼 있어. 규정에도 보면은 손바닥이 바깥을 보거나 바깥을 본 상태에서 약간 비튼다고 되어 있습니다. 비틀어가지고 비틀면서 나가요. 직선으로 하게 되면 결국 상대 공격을 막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비틀어진단 말이죠. 자, 요게 바로 상세예요. 하세는 더 쉬워요. 하세는 내려치기랑 비슷해요. 내려치기하고. 들어왔을 때 보통 이 하세를 쓸 때는 중단이 아니고 자세가 중단이고 상단에서 합니다. 칼이 올라가 있을 때 상대가 머리든지 찌르기가 들어오면 칼을 내리면서 내 칼이 상대와 내리면서 비벼집니다. 비벼져요. 비벼져서 깎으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깎으면서 내려서 비벼졌죠? 그럼 들어가는데 비벼지는 부위는 어디냐면 앞부분이 아니에요. 여기로 하는 거 아니에요. 세는 이 중앙 부위를 써요.
절검은 앞부분을 많이 하죠. 앞부분을 갖고 절검을 많이 하는데, 세는 앞부분이 아니라, 앞부분 한 뼘이 아니라 이 뒷부분을 사용해요. 뒷부분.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비벼지는 거예요. 부위가 좀 다릅니다. 이 하세라고 하는 거는 뭐 일본 검도에 나와요. 우치오토시 와자. 내리면서 깎아갖고 비벼진 다음에 여기를 머리를 치던, 하도 머리를 치던 찌르든지 할 수 있는데, 일본 검도의 우치오토시 와자가 세법의 하세와 매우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우치오토시 와자는 <clears throat> 영상이 많이 나와 있어요. 유튜브 찾아보시면 좀 많은데, 나중에 그건 우리가 톡방에 링크 내가 올려놓을게요. 자, 이래서 세검은 네 가지가 있다. 자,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이 원래 세법의 기원이 됐던 것이 무비지의 봉두세예요. 봉두세. 봉황의 머리, 봉황의 머리 새인데, 이 원전에 보면 봉두세는 곧 봉두세다. 자세할 때 세. 그래서 봉두세는 곧 봉두세, 씻을 세이다 라고 나와요. 이 법은 세자전살이라고 나옵니다. 이 법은 곧 세자전살이다. 세법의 세, 씻을 세, 찌를 자, 세자. 세를 한 다음에 찌른다. 두 번째 재밌는 단어가 나와요. 전살, 가위전이에요. 가위전은 앞전 밑에 칼도자가 들어가서 가위전인데, 중국 검술에 보면은 가위전자 들어가는 거 많아요. 어디서 많이 봤을까 우리? 전완화. 전완화의 전이 앞전이 아니에요. 가위전이에요. 우리 이거 근데 이거 했잖아요. 이 전완화의 전이 가위전이야. 그럼 왜 가위전일까요? 가위는 손잡이가 있으면 칼날이 두 개 있죠? 거기에 이렇게 움직여요. 가위는. 가위가 이렇게 움직이죠. 그 중앙에 못이 박힌 자리가 하나 있잖아요. 그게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칼을 못을 박아서 고정한 게 가위잖아요. 이 전완화도 마찬가지예요. 바로 그 못을 박은 자리가 오른손이에요. 오른손을 축으로 칼이 이렇게 움직여요. 두 개의 칼날처럼 보인다 전완화가 되는 거예요. 이 전이라고 하는 글자는 그래서 좌우를 돌렸다. 이런 경우 한 개의 축으로 칼이 좌우로 움직였을 때 가위전, 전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러면 이 전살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료를 했잖아. 료를 두 번을 하고 찌르게 되는 상태. 료가 한 번, 두 번 공격기 들어갔을 때 이거를 전살이라고 하는 거예요. 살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죽인다는 뜻인데, 오래전에 우리나라 검술에서도 살이라는 단어 많이 썼어요. 검도할 때도 타격할 때 그 검도 기부림이라고 있죠. 기부림할 때 살이라는 소리로 기부림 하시는 어르신들이 많았어요. 옛날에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공격할 때 살살살 하고 공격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 살은 그냥 죽인다는 뜻보다 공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유효 공격. 그래서 여기 나온 듯이 세자전살한다. 어떻게 한다? 우수 우각, 우각 우수. 오른손이 앞, 오른발이 앞. 이 상태에서 백사롱풍세다. 백사롱풍. 하얀 뱀이 바람을 희롱한다. 굉장히 은유법이죠. 여기서 은유예요. 백사롱풍이라는 건 자세 표현이 아니죠. 그럼 뱀이 어떻게 바람을 희롱하냐 보면, 뱀들이 냄새를 맡거나 정찰을 하거나 화가 났거나 했을 때는 대가리를 세워요. 코브라는 잘 그러는데 우리나라 일반 뱀들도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거를 이제 뱀이 대가리를, 머리를 세우고 흔들흔들 있는 상태. 이게 백사롱풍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료를 하는데 오른손 오른발이 앞에서 백사롱풍세를 취한다. 그 다음에 향전보, 향전보. 앞발이 한 걸음 나가면서 개격을 한다. 개시할 때 개자예요. 개시하다 올려놓은 개자가 나와요. 개격을 한다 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료를 할 때 몸이 좌우로 흔들리는 거예요. 칼이 있을 때 우리 맨날 연습했잖아요. 양쪽으로 흔들면서 연습하잖아요. 이거 왜 그렇게 돼요? 사람이 정지 상태에서 갑자기 움직일 수가 없어요. 느리단 말이야. 약간 이렇게 움직이는 상태에서 움직여지는데, 중요한 거는 몸의 중심선, 백회를 중심으로 한 몸의 중심선이 어디로 기울어지냐, 즉 기울이기. 기울이기를 했을 때 사람 몸이 그쪽으로 빨리 움직여요. 백회가 태극권 할 때처럼 백회가 수직으로 선 상태에서 움직여가지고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은 없단 말이야. 칼이 들어갈 때도 기울여야 돼요, 이걸. 기울였을 때 더 빨리 들어가요. 즉 뭐야? 중심을 기울인다. 중심을 기울이니까 앞에서 봤을 때는 양쪽으로 칼을 움직이게 됐을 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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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듯이 움직이겠죠. 머리가 이렇게. 이 상태가 백사롱풍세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세들은 보통 베고 베고 이쪽을 돌리고 이쪽을 돌려갖고 찔러요. 그때 몸의 자세는 이게 좌우로 움직인다고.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반대로 가는 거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움직였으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움직임이 좌우로 흔들린다. 앞뒤로 흔들린다. 그래서 자세가, 봉두세가 이런 자세를 말하는데, 이게 나중에 분화돼요. 우리나라 들어와서 예도에, 노예도보통지 예도에 들어갔을 때는 봉두세 다음에 호혈세라고 나와요. 등교세 이런 게 나옵니다. 이건 칼의 방향의 문제인데, 처음에는 봉두세 하나로 다 표현을 했지만 나중에는 그게 아니어서 방향에 따라 이 칼이 오른쪽으로 도냐 왼쪽으로 도냐, 그 다음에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느냐 내려오느냐에 따라서 호혈세, 봉두세 나눠져요. 여기서 호혈세는 가운데에서 하는 평말에 해당합니다. 평말. 우리가 했던 가운데 평말이 호혈세에 해당하고, 등교세와 봉두세는 내리는 거냐 올리는 거냐의 차이를 가지고 나눠지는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봅시다. 여기 결국 칼이라고 하는 게 이쪽을 돌리냐 이쪽을 돌리냐 문제인데, 칼이 돌 때 칼이 원을 그리게 되죠. 그래서 평세, 사세, 상세, 하세를 다 연습을 하다 보면 결국 한 개의 도형으로 귀결돼요. 자세들이 적분을 하게 되면 하나의 도형이 됩니다. 뭐가 될까요? 원이 되죠. 원. 결국 이게 원을 그리게 돼요. 이게 무비지에 나온 봉두세에 나온 자세예요. 칼이 원을 그린다고. 일로 돌던 일로 돌던 어느 한쪽으로 원을 그리게 되는데, 이 상태가 봉두세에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1930년에 김일명이 군자검을 썼을 때 보면은 무비지나 무예도보통지는 봉두세에서 칼이 아래로 내려가 있는데, 김일명의 자세는 칼이 돌리는 거로 해서 화살표 궤적까지 그려놨어요. 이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 상태. 그러니까 칼이 앞에서 원을 그리면서 움직여가지고 세를 한다. 여기에 분화된 자세들이 우리가 아까 말한 현대에 이렇게 분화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칼이 앞에서 결국 원을 그리는데 이 원을 분할을 해요. 한 개의 원이 있잖아요. 한 개의 원을 십자로 분할을 해봅시다. 그러면 1, 2, 3, 4분면이 생기겠죠. 그럼 칼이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돌았어요. 돌았다가 료를 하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요. 칼이 아래까지 내려와야 되잖아요. 내려와서 올라가는 게 료인데, 돌 때 실제로 이렇게 내려와서 올라가게 되면 너무나 허점이 많아서 나는 죽을 거예요. 그래서 이 원을 쪼개가지고 반반씩 씁니다. 칼이 여기서 왼쪽으로 료를 했잖아. 칼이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칼이 움직일 때 전, 가위전, 못 박힌 자리가 있겠죠. 이 공간에도 그 점이 하나 생겨요. 왼쪽으로 내려온 칼이 다시 올라갈 때는 여기서 바로 올라가든가, 아니면 여기서 움직일 때 여기까지 내려오기가 어렵다 그러면 다시 돌아야 돼요. 왼손을 이용해서 여기를 축으로 돌리거나, 이게 십자화죠. 우리 예전에 연습 많이 했죠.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전환하고 십자화는 X자로 움직이죠. X자로. 그럴 때 축이 어디에? 오른손이야. 그래서 이 축을 중심으로 네 개의 공간을 분할해서 료를 하게 돼요. 왼쪽으로 오던 칼이 갑자기 돌 때 이렇게 돌거나, 아니 여기서 내려오다가 다시 움직이거나 할 때 축이 오른손이다. 그래서 여기에 전이라는 단어가 나왔듯이 이 부분은 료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걸 세분화하다 보면은 한 개의 원을 조각을 내서 쓰게 되는데, 십자를 하게 되면 조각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죠. 더 분할하게 되면 이 원은 8개를 분할할 수 있어요. 십자에다가 X자를 하게 되면 원의 궤적이 8개가 되겠죠. 그러면 그 8개를 각각 다 연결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연결을 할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손바닥 방향이에요. 손바닥의 방향이 손바닥이 위냐 아래냐에 따라서 몸의 자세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이 법칙이 맞지 않으면 이 원의 궤적을 몇 개를 조합을 할 때 삑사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속말로 에러가 나는 거예요. 에러가 나지 않는 각도를 자기의 연습에 찾아내야 돼요. 이 연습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뭐냐면 설장검법의 목자 수련이에요. 목자 수련은 움직이면서 이 각도를 잡게 돼 있어. 그래서 뒷발이 빠지는 것뿐 아니라 뒤가 차보로 빠지거나 옆으로 빠지거나 몸이 비틀리거나 하면서 이 원의 궤적을 따라서 칼이 움직이게 하는 거를 루틴을 만든 거죠. 그래서 설장검법의 목자 수련은 이런 점에서 굉장히 훌륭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이 원을 분해한다. 원 테두리를 분해해서 연결하는 방법이 어느 검술의 핵심이냐면 월광검법의 핵심이에요, 이게. 하나의 원을 어떻게 쪼개서 내가 이거 여기서 만들어낼 것인가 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검술이 이제 고차원적으로 올라가면 무당검이든 뭐 다른 검술이든 이 통하는 부분들이 많이 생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뭐다? 우리가 오늘 했던 세검이에요. 세검은 획검하고도 연결돼요. 그러니까 13세가 아니라 34세에 보면은 획검이 있는데 획검도 세검의 하위 호환, 하위 버전 정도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칼끝을 연결하는 방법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연구가 가장 많이 된 검술은 청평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청평은 획검으로 모든 기술을 연결해요. 그렇기 때문에 끊어짐이 없고 굉장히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보이죠. 이 방법을 자기 몸에 맞게 체득하는 게 신법 훈련이고 검술 훈련이에요. 자, 훈련은 그러면 우리 세검 훈련은 이따가 다시 해볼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고관절의 움직임이에요. 역시 고관절의 움직임. 두 번째는 발목의 움직임이에요. 발끝이 발에서 발 앞이 앞을 봤냐 옆을 봤냐에 따라서 몸의 비틀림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훈련이 가장 잘 되어 있는 무술은 바로 팔괘장입니다. 팔괘장은 여기에 대한 훈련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팔괘장을 오랫동안 해보신 여러분들은 검술할 때 몸의 회전, 이 부분을 아마 자연스럽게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송유일 노사가 이경림 장군한테 세 권의 책을 줍니다. 생전에 세 권의 검술 비전서를 전해주고 죽어요. 송유일이 전한 세 권의 책 중에 하나가 무당검보예요. 이건 출판이 돼 있죠. 또 한 권의 책이 뭐냐면 검형 팔괘장보라는 책입니다. 책 제목이 검형 칼, 검형 팔괘장보. 이거 기록이 남아 있어요. 이 책을 물려줬다고 해요. 그러니까 송유일 시절에 그때 이미 팔괘장이 있었으니까 이 사람들은 팔괘의 보법을 도입하지 않으면 무당검은 완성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무당검술의 보법은 팔괘장 보법입니다. 이거는 책 앞부분에 나와요. 뭐라고 나와요? 네 가지 나오죠. 태극, 신, 형의 경, 팔괘보, 무당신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힘쓰는 방법은 형의권이고 보법은 팔괘장이고 그 다음에 이 허리 쓰는 방법은 태극권이다. 이게 무당검법의 요체라고 하는 거죠. 그만큼 보법이 중요해요. 이게 만약 죽으면 무당검은 결국은 매우 위험한 검술이 됩니다. 왜 그러냐? 무당검 자체가 너 죽고 나 죽자 검술이에요. 동귀어진하는 검술입니다. 그래서 붙었을 때 근접전이 많고 비비고 싸우다 보면 만약에 잘못되면은 같이 죽어요. 상타가 나요. 상격. 그래서 생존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상격을 줄이려면 측면으로 빠지는 수밖에 없거든요. 상대의 검선을 죽여놓고 옆으로 빠져야 돼. 이 보법이 바로 팔괘장 보법이에요. 그래서 보법이 잘 안 되면 무당검은 되게 위험한 검술이에요. 기억해 두시는 게 좋아요. 마치 뭐가 냐면 패튼 장군이 만든 패튼 세이버 교본같이 되는 거예요. 매우 실전적이지만 나도 죽을 위험이 높은 무술인 거죠. 그래서 예전에 임진왜란 끝나고 명나라 장수 진유격이 자기 나라 돌아가서 황제한테 보고서 썼어요. 그 보고서에 뭐라고 되어 있냐? 조선 애들이 하는 검술은 너무 위험해서 우리 병사들한테 못 가르치겠습니다. 그 보고서가 진짜 올라가 있고 마명달 선생 논문에도 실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무비지의 조선세법 24세의 영향을 받은 무당검도 같은 교리를 가지고 있어서 위험해. 그래서 이걸 보완하려면 8개의 보법을 써야 했던 거예요. 그게 바로 송유일과 이경림의 업적이죠. 그래서 무당검술이 완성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무당 13세, 세법까지 무당 13세를 마쳤고요. 이제 연습을 좀 더 해보고 다음 시간에는 무당 실전 팔식을 다시 한번 리뷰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